권민성 원장입니다. 오늘 시간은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거든요. 연말이 다가오고 있고 새해가 또 시작이 되고 해서 다이어트 계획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다이어트 하면은 또 조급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조급한 마음에 좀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 또는 이제 뭐 유행하는 다이어트를 섣부르게 시도를 했다가 다시 막 요요가 오고 뭐 이런 경우가 많으실 텐데, 머릿속으로는 잘 알고 있지만 실행을 하려 그러면은 또 어려운 부분이기도 해서 원칙적인 뭐 다이어트의 기본적인 내용하고 식단을 하기에 좀 고비가 올 텐데 그 고비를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하기 첫 번째는 체중보다는 체지방을 빼는 거에 좀 중점을 두는 방법인데요. 몸무게만 빠지는 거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면은 보통 안 먹고 빼거나 굶어서 빼는 다이어트들은 초반에 거의 근육이나 아니면 또는 수분이 빠지는 경우가 많아서 일시적으로 잠깐 빠졌다가 다시 요요가 오거나 체중이 원래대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아서, 체성분 분석표에 보면은 이제 체지방이 있는데 체지방이 빠지는 게 더 중요하긴 하거든요. 체중이 빠지면은 근육 빠지는 거는 어쩔 수는 없어요. 근육량이라는 게 체중에 비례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이제 체중이 빠질 때는 근육도 같이 빠지는 건 맞는데, 근육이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빠지지 않게끔 근육량을 유지하면서 체지방이 빠지는 게 중요하거든요. 체지방을 위주로 좀 빼려면은 탄수화물을 좀 적게 먹는 게 필요합니다. 탄수화물을 좀 제한을 해서 드셔야지 남는 잉여의 탄수화물이 지방으로 변환되는 걸 막을 수가 있거든요. 복합 탄수화물이라고 얘기하는 고구마나 뭐 단호박이라든지 현미밥 같은 걸로 대체를 하거나 밥 양을 좀 조절해서 평소에 먹는 양의 한 반 정도로 줄이는 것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간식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탄수화물이 대부분 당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서 간식을 끊거나 줄이는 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음료수 같은 거, 탄산음료 같은 것들에는 액상과당이 많이 포함이 돼 있어서 그런 걸 좀 제한하는 게 다이어트에 많이 도움이 되고 체지방 줄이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좀 유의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하기 두 번째로 단백질을 충분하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체중 감량을 하다 보면은 근육량이 줄기가 쉬운데, 그 근육량이 어느 정도 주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최소한으로 줄게끔 단백질 섭취를 꾸준히 해줘서 근육이 많이 빠지는 것을 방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보통 이제 탄수화물을 좀 줄이더라도 나머지 양을 단백질로 좀 채워서 충분하게 단백질을 드시는 게 좋습니다. 포만감을 어느 정도 유지하는 거에도 도움이 되고, 체중이 빠지더라도 근육이 좀 덜 빠지게끔 해주기 때문에 항상 단백질을 보충하는 게 중요하고, 닭가슴살 많이들 드시는데 닭가슴살만 계속 드시기에는 조금 이제 물릴 수가 있거든요. 닭가슴살 외에도 생선류로 단백질을 보충할 수도 있고, 곡류 중에도 이제 단백질이 좀 많은 곡류들이 있거든요. 오트밀이라든지 퀴노아 또는 이제 병아리콩 같은 콩류 같은 것도에도 이제 단백질이 많이 있으니까 여러 가지 식품을 통해서 골고루 단백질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 세 번째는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인데요. 수면이 부족하면 콜티솔이라고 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이 나오거든요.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그렇고 수면이 부족할 때도 그렇고 콜티솔이 많이 분비가 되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다이어트에 해가 돼요. 왜냐하면 콜티솔이 지방을 좀 저장하는 역할을 하게 되거든요. 콜티솔이 나오면은 몸이 이제 되게 위급한 상황이라는 어떤 사인이 돼서 몸에 있는 에너지를 다 축적을 하려 그래서 지방이 많이 축적이 되기 때문에, 그런 호르몬의 역할 때문에 다이어트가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에 주의를 하셔야 되고, 두 번째로 이제 식욕 억제하는 호르몬 렙틴이라고 있는데 그 렙틴 분비가 좀 약해지거든요, 스트레스 상황에서는. 그래서 수면과 스트레스 관리를 잘 하셔야 되고, 다이어트를 하고 뭔가 식단을 하려 그러면은 마음의 여유가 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막 일에 치여 있고 생활이 바쁘고 하다 보면 다이어트도 힘들고 운동할 시간이 없고 식단을 하더라도 그게 효율적으로 하지 못하기 때문에 수면을 일단 충분히 취하시는 게 좋고, 평소에도 이제 스트레스 관리를 위해서 취미 활동을 한다든지 뭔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일들을 찾아서 평소 생활 습관에서 그런 관리들을 잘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이 세 가지 기본 원칙이 있는데, 이런 거를 잘 지켜서 다이어트나 식단을 열심히 하더라도 다이어트가 어려운 경우가 있는데, 보통 이제 식욕이 폭발하는 시기들이 있거든요. 결국에는 이제 식욕을 조절하는 게 다이어트나 식단하는 데 키 포인트가 될 텐데, 이게 또 어려운 경우가 있어서 이거를 극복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하거든요. 보통은 이제 음식을 너무 제한하다 보면은 리바운드로 식욕이 폭발하는 경우가 있어서 평소에도 음식을 아예 너무 안 먹거나 거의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결국 실패로 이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음식을 좀 제한하되 일주일에 한 끼 정도는 치팅을 해서 먹고자 하는 열망을 좀 식혀주는, 그 다음에 이제 너무 안 먹기보다는 좋은 음식을 적당하게 먹는다는 컨셉으로 해서 너무 안 먹어서 생기는 이제 식욕 폭발을 예방하는 그런 방법이 좀 필요할 것 같고, 또 하나는 이제 운동을 통해서 이제 식욕을 좀 조절할 수가 있는데, 저강도 운동을 좀 오래 하다 보면 오히려 식욕이 좀 많이 돋는 경우가 있거든요. 약간 허기진다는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운동을 하다 보면 이제 소화도 좀 잘 되고 식욕이 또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고강도 운동을 좀 단시간으로 하다 보면 음식이 안 땡기는 그런 순간이 오거든요. 고강도 운동은 5분, 10분 정도를 하시는 거를 또 추천을 드리는데, 요거는 식욕을 단기간에 좀 잡아주는 그런 역할을 해서 너무 좀 식욕이 많이 땡길 때는 짧은 고강도 운동을 통해서 식욕을 좀 잡아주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시간은 건강하게 다이어트하는 방법 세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는데, 정리를 해보자면 첫 번째로 체중보다는 이제 체지방에 조금 더 포커스를 두고 탄수화물을 좀 제한해서 체지방 빼주는 쪽으로 다이어트를 하자는 거고, 근손실을 막기 위해서 단백질 섭취를 좀 충분히 해주자. 그리고 세 번째는 수면이나 스트레스 관리를 해서 방해를 받지 않게끔 다이어트를 좀 건강히 하자. 단기간에 이제 뭐 안 먹어서 빼는 다이어트보다는 지속적으로 좀 오래 하는 다이어트를 하는 것이 다이어트 성공의 지름길이기 때문에 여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다이어트를 하셔서 꼭 다이어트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